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귀여운 동물 친구들이 담긴 톡톡팬시 라운드 편지지를 만나보세요. 곰돌이, 고양이, 병아리, 토끼 디자인 4종 세트가 당신의 마음을 전할 거예요. 사랑스러운 편지로 소중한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4위입니다. 고아웃클럽 강아지 배변봉투 케이스로 산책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깔끔한 베이지 색상의 실용적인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은 산뜻한 산책을 위한 필수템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모노라이크 아르떼 마스킹테이프 5종 세트로 기분 좋은 시작. 은은한 라일락 컬러가 당신의 일상에 특별함을 더해요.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데코테이프로 다이어리 꾸미기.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선인장 디자인이 돋보이는 고양이 정수기. 1.7L 넉넉한 용량으로 우리 고양이의 건강을 책임져 줄 거예요. 깨끗하고 신선한 물을 언제나 제공하여 냥이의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햄스터를 위한 특별한 선물. 해씨 칼라하리 사막모래 2kg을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하고 건강한 햄스터의 보금자리를 만들어줄 이 제품. 지금 바로 10,800원에 득템하세요.